안녕하십니까. 토막영어 담당하고 있는 조원일입니다. 문법을 나누어 부분 부분 중요한 부분들을 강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치사가 추상명사와 결합하면 많은 숙어들을 이룹니다. 대표적인 것이 of 추상명사죠. Of wisdom, 지혜로운 이란 말입니다. 또 of learning, 학식 있는 그런 뜻이고요. Of his word, 약속을 잘 지키는. 근데 of 말고 of 외에도 많은 전치사가 추상명사와 결합을 합니다. 오늘은 in과 추상명사와 결합하여 이번에 부사구를 이룬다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어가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한번 쭉 살펴보는 것은 도움될 겁니다. 먼저 in private, 여기 끝에 철자가 에이티이로 끝나죠. 이게 동사라면 ate라고 발음하고 형용사나 명사가 되면 it라고 그래요. Private, 일부 그렇게 발음하려는 사람이 있지만 동사가 아닙니다. Private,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in private, 그래서 privately, privately, 그래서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이 말입니다. 나는 당신과 사적으로 대화를 나누고 싶다. 그럴 때 I want to talk with you in private. I want to talk with you in private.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말하다를 꾸미는 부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In private. 다음, in earnest. Earnest는 진지함입니다. In earnest. 그러면 진지하게 해서 honestly, honestly, 진지하게. In abundance, in abundance, in abundance, 풍부함. 근데 in이 와서 풍부하게, 넉넉하게 란 말입니다. Abundantly, in abundance, abundantly, 풍부하게, 넘치게. 그 다음에 in haste. Haste는 조급함, 서두름 이란 말이죠. In haste. 그러면 in과 함께 결합하여 hastily, hastily, 조급하게, 헐레벌떡 이런 말이 in haste. 그런가 하면 in peace. Peace란 단어 많이 알지만요. 평화롭게 하려면 어, 빨리 이렇게, 네, 물론 peacefully 할 수 있습니다만 아주 멋지게 in peace. 그럼 peacefully는 좀 가볍게 평화롭게고 in peace는 무게를 좀 실어서 조금 더 우아하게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평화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everybody wants to live in peace. Everybody wants to live in peace. 또 행복하게 하면 in happiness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in 추상명사 부사구를 만듭니다. 이번에 reality, 강세가 이음절에 있죠. Reality. 그래서 현실 이런 뜻인데 in reality는 정말로, 현실적으로, 진짜로 이런 말입니다. In reality.
그리고 in succession, succeed가 성공하다란 말도 있고 뒤따르다란 말도 있어요. 그래서 명사도 나뉘고, 그래서 오늘 succession, 성공이란 말은 success, 성공이라는 명사입니다. succeed에서. 그런데 succession 하면 계승, 이어받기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in succession 하면 successively, 연속적으로, 뒤를 따라서, 연달아 이런 말이 in succession. 그런 개념과 함께 어떤 동사와 이걸 쓸 수 있는가 상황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이 단어들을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요. In earnest, in earnest, honestly 아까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in beauty, of beauty는 지난 시간에 한번 했던가요? Beautiful, 아름다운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in beauty는 아름답게 해서 beautifully, beautifully 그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comfort, 동사로 쓰면 위로하다. 오늘은 명사입니다. in의 목적어. 그래서 in comfort, in comfort, comfortably, comfortably. 그래서 comfort, 위로하다, 위로, 또 위로가 되는, 그래서 기분이 좋은 이런 말도 돼요. 기분 좋은, 편안함, comfort. 그래서 in comfort는 편안하게, comfortably, 편안하게 그런 뜻입니다. Comfortably. 그 다음에 아주 많이 쓰이는 숙어죠. In time. In time은 시간 내에, 시간에 맞추어, 약속 시간 이전에. 그래서 early enough, early enough. 다음에 하겠습니다만 on time 하면 제 시각에, 정각에 란 말할 때는 on time. 그런데 넉넉히 시간 남게, 시간 안에 할 때는 in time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좀 어렵나요? In profusion. Profusion은 넉넉함 이 말입니다. In profusion. 그래서 넉넉하게, in profusion, 넉넉하게, 또 풍부하게 이런 말할 때 in profusion, 아주 넉넉하게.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쓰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만 in triumph, in triumph, 승리하여, 승리에 도취하여, triumphantly, triumphantly. 본문은 in triumph 해서 in과 함께 쓰이는 여러 추상명사, 예를 들어 넉넉함, 서두름, 아름다움 또는 풍부함, 이런 거 다 추상적 개념이에요. 손에 잡거나 이렇게 만져볼 수 없거나 그런 명사들입니다만 중요하죠. 거기에 이제 오늘은 in이 와서 그렇게 붙으면 뭐뭐뭐하게로 변해지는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한두 가지 볼까요? 서둘러서. 그러면 in haste, hastily 그런 말이고, 편안하게, 안락하게, in comfort, in comfort, comfortably 그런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연이어, 이어서 해서 in succession, In succession 해서 successively, successively, 사적으로 그렇게 할 때 in private, in private, privately 뜻으로 쓰였습니다. 이어서 간단한 예문 하나 볼까요? 거기 보시는 것처럼 What kind of bathing suit is in fashion this year? What kind of bathing suit is in fashion this year? Bathing suit은 수영복, bathe, B A T H는 bath, 목욕이라는 명사입니다. Bath. 그런데 e가 오면 bathe, 목욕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거기 e가 있던 게 ing 때문에 빠지고 그래서 이때는 bathing 아니라 bathing입니다. 수영복, 목욕하는 수영복, 그래서 bathing suit. 그 다음에 in fashion, 유행하여 이런 뜻이에요. 금년에는 어떤 종류의 수영복이 유행하고 있는가? 아, 그런 말할 때 in fashion 쓰기도 하고. 하나 더 볼까요? This boy is in excellent health. In health, in health. 아, 그와 같이 전치사가 추상명사와 결합하여 숙어를 이룬 그런 예들 가운데 오늘 살펴본 내용은 in 추상명사에서 부사구를 이룬다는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또 다른 어떤 전치사들이 있을까요? 그런 점들은 다음 언젠가 시간에 함께 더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